아, 씨. 아, 나 오늘 왜 이러냐.
도크, 도크, 도크 서거, 도크 서거, 도크 서거, 도크 서거, 도크 서거, 도크 서거.
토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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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토크
십 킬.
싹둑.
아, 와, 다크 존나 잘 떴다 이번 판은.
거의 다 왔어, 거의 다 왔어.
와, 근데 열두 시간도 안 끝났어.
아, 뭐야?
어, 뭐야?
진짜 끝났구나.
언제 털었어? 뭐야?
와, 진짜 다크 영웅이야.
나도 낚였네?
아니 도크 뭐야 오늘. 아니 도크 진짜 뭔데?
아니, 어제도 다크로 이겼어, 제동이 형한테 이렇게.
앞마당 스타일.
어?
어?
어, 뭐야?
다크?
어? 바로 다크. 와, 전술 이거 뭐야? 대회빌드인데?
아, 어, 생각도 못했네.
네.
와, 나, 나, 나도 속았네? 어이씨.
음.
못 보고 있었어, 아예. 야, 안진마인 이유가 있었네. 개 잘하네.
음.
역시. 다크 두 기로 한 사십오 킬 냈죠, 지금. 첫 다크가 십팔 킬이었으니까.
오늘 다 잘.
아, 이게 이게 줬어야 되는데.
잘했어, 잘했어.
아니야? 도멘이 해줄 거야. 아, 일꾼 존나 못 나왔다 방금.
도멘이 해준다 했어. 아, 피자 묻은 거 아니야, 손에?
몰라. 아,
아씨. 근데 도멘은 나 무조건 믿어. 무조건 이긴단 마인드. 질 수가 없어. 버터 도멘 어제 누구 이겼는데 누구였더라? 너 아니야?
나 맞아.
어, 맞지? 어, 오케이, 오케이. 성, 아니야, 성대 요새 개 잘하는데 성대 이긴 거면은 지금.
뭐 알고 있었네. 근데 왜 물어봤어? 그때 근데 좀 엇갈렸어. 스타 소리가 안 났어.
아, 진짜 왜?
<laughs>
몰라요. 스타 소리가 안 나는데 너무 짭제가 골을 빨리.
음.
그래서 집중이 안 됐어.
아, 짭지 때문에 졌네.
그쵸.
여기서 도멘을 이겨주고 해피엔딩 하고 싶다.
그니까
음.
파서치 안 지는 빌드 가죠?
이 맵은 다 파싸.
근데 이인용은 파스하면 질 게 없잖아.
음, 인, 어, 아, 이클 이런 데는 안 하는데 그래도 버티오는 진짜 파싸로 하면 좋은데.
그러게.
오바풀.
오버풀?
어.
아, 제발 여기서 끝내자. 아, 애결 가면 이거 몰라. 이거 머리 싸움 해야 돼 또.
음.
빡세.
아, 제발 도멘.
피자 맛있겠다.
피자 시켜 먹어, 성대야.
안 돼요.
왜?
아,
살 빼?
살 뺀다고 하기엔 민망하긴 한데 찌기 싫다랄까.
어. 아, 유지, 유지.
<laughs> 음.
아, 유지하려고 하면 안 되고 빠져야 되는데 다이어트를 못하는 중.
어. 음.
음.
아야. 오.
오.
아우. 어?
오.
되나? 어, 선방 때렸는데? 이겼다. 이겼어. 오.
오, 나이스.
오, 도멘. 피 채우고 때리기.
오케이.
Pylon?
어, 근데 이거 토스 저거 약간
야!
오, 나이스. 근데 이거 링 육 링 찍었거든? 이거 되나?
어?
어, 근데 한길이긴 한데.
한 길이라서, 한 길이라서 가능하나? 어, 아, 이게 육 링 아니다.
아, 안 돼. 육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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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어, 다행이다, 다행이다, 다행이다.
와, 투드론이다. 개나이스인데?
오.
오케이. 이 링이야, 이 링.
와, 게이득 봤는데?
오, 나이스. 어, 이런 게임 진짜 출발 좋지 않아, 성대야? 이러면은?
오, 토스가 기분 존나 좋긴 하지.
와. 근데 버터는 항상 기분 좋은 사이즈인 듯?
뛴다. 뛰긴 뛰네. 아, 근데
어.
바로 뛰네.
이러면은 보긴 봐야지.
한 길로? Probe 나와 있는 게 낫겠다. 한 길로 하자, 일단은.
땡 까지면 안 돼요.
태경이 형이 어디 왔어? 나 안 보이는데?
어, 근데 좀 시간이 많이 남긴 했는데?
뭐야, 시청자 갑자기 왜 이렇게 많아졌어요, 여러분들?
어, 아니, 이거 probe 하나 더 나와야 돼.
뭐지?
오케이, 나왔다. 어, 잘 나왔다. 잘 나왔다.
근데 네 개 나와가지고 잘 싸워야 돼.
제발. 포지션. 잡고. 살짝 빼주고.
아, 근데 도멘 이런 거 잘 싸우지.
오케이, 나이스. 아, 나이스, 나이스. 아, 됐어, 됐어, 됐어.
와. 와.
어, 개 좋아. 아니, 어, 뭐, 안 맞 땄어. Probe, 아, 드론 땄어.
나이스!
와, 뭐야? 진짜네? 와, 또 견제 가스!
견제까지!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아, 존나 짜증나겠다. 약간 어제 그 가스러시 느낌인데?
아, 저그 본, 본사매시다. 와.
분삼? 아, 이거 이겼다.
음.
이거 어떻게 줘? 역시 믿음의 도멘. 아, 지는 걸 못 봐, 지는 걸. 프로리그는 도멘이랑 같은 팀 하면 떼돈 벌 수 있다니까, 이거 진짜. 너무 잘해, 너무 잘해. 사액? 사액 선발잭인가?
뭐야, 사, 사이시다. 어, 어제 내가 했던 건데.
음.
어? 그럼
근데 하나 더 들어간다. 하나 들어간다. Probe.
나이스.
아니, 택시, 택신한테 했던 건데, 택신한테.
아,
개말렸나 보다, 지금.
그니까.
와, 근데 투포토 뭐야? 지금 타이밍에?
그러게.
또 오반데?
한번 보고.
아, 질럿을 안, 아니, 찍었는데?
어허라.
원질 달리고. Stargate 가고 있고.
와, 이거 달리는 척하고 빼도 되잖아, 이거는. 이거 선발잭이니까.
저그 이제 열두 시 링 찍었다.
음. 아, 이거 근데 죽더라도 하나 달리겠다, 근데.
음.
오, 안전하게 한단 마인드긴 한데.
이백조님 별풍선 일흔두 개 감사합니다.
오, 진이게
오, 뭐야, 드론이 다.
어, 드론 나왔다.
감사합니다.
나이스.
어, 리백조.
어, 여기 일 분이, 여기가 먼저 붙어가지고 빼는 것도 커요?
하위.
아까비.
하위, 하위.
아. 찌짐은 오지 잘했는데. 하나 더.
나이스.
아.
나이스. 뒤로, 뒤로.
어, 아니야. 나도 안 했어. 나도 하러 갈게.
아, 찌진마. 원질 또 들리기.
어. 야, 기석이, 기석이 게임하는 거 봤어? 기석이한테 게임하는 거 보고 배워야 돼.
이거 댄 안 지으면은 좀 따겠는데? 어, 뭐지?
어.
오회, 오회 댄인가?
보통 근데 오 회 때는 진짜 상황 괜찮을 때만 돼서 지금 이거 가면 오버 딸걸?
눈스타를 많이 해야 돼, 눈스타를. 아.
어? 원질로 개나이스.
와, 나이스인데?
나이스, 개꿀, 개꿀.
이거 오 회 때 나면 사개빨질 하면 되는 거 아니야?
본진까지, 본진까지 가자.
보고?
근데 사개빨질 해도 되는, 해- 하면 맞는데 지금 근데 이미 사개빨질 턴은 지났어.
어. 어.
그러니까 이미 커세 공업 찍고 뭐 이런 거 하고 있어가지고.
음.
음.
오.
뒤로?
줄었쓰지.
아니.
근데 이거 냉정하게 적어도 이- 지금보다 잘 맞춰가면 괜찮다.
아, 어, 근데, 야,
음.
질러도 많이 꼬라서 지금 이제 히드라 조금만 찍고 째면은 이게 그러니까 토스가 뭐 하고 있는지 몰라서 답답할 뿐이지 솔직히 뭐 하고 있는지 알면 게임 저거 좋은데.
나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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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진짜? 성대 근데, 아니, 오 회처리에서 노래어에서 링발하고 히드라 가면서, 저거 승률 되게 안 좋지 않아?
음.
그거 빌드 하면은?
에스엔이케이씨엘케이디에스씨엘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아닌가?
어, 막 엄청 안 좋, 좋진 않- 그러니까 부- 확실히 저거는 약간 spire에 있어야 뭔가 토스가 까다롭긴 하죠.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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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열 개 감사합니다. 뭔가 승률 잘 안 나오던데?
그러니까 이게 솔직히 한 진짜 맵만 켜져 있으면 좀 괜찮은데
음.
음. 쓰리커?
답답해서.
어, 저 엇박자 질러. 엇박자 질러.
솔직히 지금 뭐 하는지 토스가 알기만 하면 저거 진짜 째기 쉽거든요. 또 당한, 또 당한다.
그치. 근데 당한다, 이게.
엇박자 질러 좋아요.
이런 거, 이런 거를, 이런 거에 당하기 시작하면 답도 없지.
와우.
아, 이거 앞마당 overlord 많이 뜯기겠다.
삼, 오, 엄마다, 어!
오버.
오버 다 따겠는데?
앞마당 오버.
제발. 아, 긁어, 긁어, 긁어. 아, 안 된다, 나.
어, 여기까지.
아니야, 따야 돼, 따야 돼, 따야 돼, 따야 돼.
여기까지.
따야 돼?
아, 두 마리는 딸만한데?
어, 하이.
아, 근데 공발질이 안 되니까 조금 애매하네. 잠깐만, 우리 사격발질 하네.
음. 이런 테마타 됐고.
막, 야, 어, 야, 근데 인구수 똑같아.
로 생겼다.
야, 어떡해?
아, 잠깐만.
어떡해? 이거 불리한데?
일단 이거 다크 드랍도 빨리 하겠다는 거거든?
이게, 이게, 이게
형?
아, 야, 다크드랍이다.
이렇다. 아, 뭐 이거, 택신이 했던 거랑 똑같이 하네.
완전 숨겼다.
아, 근데 이게 지금
다크다, 다크.
어, 잠깐만.
막을만 하고요.
어?
우리 커세어 공업도 미리 해놓네. 뮤탈 무서워서 나중에.
이거 약간 지금 그냥 오버속업하면서, 오버속업하면서 힐을 하면은 저거가 좋긴 해. 커닥 진짜 잘 써야 돼, 커닥.
음.
아니, 커닥이 아니고 다크다.
아, 여기서 이겨야 편한데, 진짜로.
예, 예, 예.
아, 커세어 할래.
어, 어, 커세요, 커세요, 제발. 열두 시, 아, 열두 시 안 될 것 같은데.
아, 어딜 가도 막혀.
안 돼, 안 돼.
네, 열두 시 털면서 해봐.
어, 히드라 점사하는 거 센스. 하나만 더.
오.
커서 죽으면 안 돼!
제발. 삼 컨은 살려 있어야 돼.
이러면 다크 아.
아.
아, 뭔가 좆되는 것 같은데.
이러면 다크인데 오버.
아니야, 아니야. 이거, 이게 시선을 뺏는 거라고 보면 돼, 성대야.
그게 맞는데 이제 다크 드랍 짤 막히는 순간 게임 져 있다.
이러면서.
일단.
아, spire 가네. 진짜?
아, 예상한다.
아, 근데 잠깐만. 아, 뭐야.
어, 다행이다 씨.
어.
어.
일단 본진 overlord 아예 없다.
오케이.
우리 정면은 막아?
에 보여주면
정면 막을 수 있어? 어, 근데 엇갈렸다. 이 정도면 괜찮은데?
어, 진짜 엇갈렸다.
정면은 막아줘.
이러면 진짜 엇갈렸다.
아, 잠깐만. 눈치 갔니?
와, 이거 지금 저그가 상황은 진짜 좋은데, 아, 오버소급 됐다.
아, 너무 소급 됐어. 아, 그래도.
아, 아. 그래도, 그래도.
이거 저그 시야로 봐야 돼요.
어, 열한 시?
저그 시야로. 저그 시야 볼게요.
여기 흔들면서, 흔들면서, 흔들면서.
저거 모르고 있어. 모르고 있어. 저거 안 봐, 지금. 본진 안 봐. 절대 안 봐. 나이스.
어제 나랑 똑같은데 약간? 나도 어제 괜찮았는데 이런
나이스.
오케이, 오케이.
느낌으로 당했는데. 아,
나이스!
와, 드론 다 쓸어.
다행이다 씨.
나이스!
이제 봤어. 아, 아직도 이제 봤어. 이제 봤어. 태워가기.
와, 이러면 도망가게? 아, 이 도망가면 나이스 아니야?
태워가기 나이스. 이러면서 이제 드라템 모으면 되죠?
역류 조심해야겠다.
아, 근데 영묘하게 빡세 이제.
돈이 없지. 지금 칠십 원밖에 없긴 해.
아니 그것보다 corsair 공업이 돼 있어가지고 저것도 존, 존나 커.
응. 아, 투커브도 있으니까. 음.
아, 근데 corsair 한 개밖에 없네?
뭐야, 원코 남았네?
두 개는 아니네.
어. 이럴 때 그냥.
약간 어제 내 게임이랑 그냥 거의 비 똑같은데?
그러게. 이거 토사 삼 렉 먹으면서 한번 일, 일업 때 손 한번 오면 빡센 거잖아.
핵심 게임. 응.
어제도 그렇게 해서 빡센. 이게 라인 잡기가 이때부터 힘들잖아, 토스 저그가.
음. 그렇게 여기 넓어가지고.
어. 어, 이거 어디로 가죠? 어, 저 썰 데가 있나, 이게?
근데 지금 저 가스 몇이야?
이백.
이게 설마 테마 없지, 여기에? 이거 털 데 없는데, 이거 spire 봤는데.
템이네.
템 없는데? 투지 투다크였어, 여기.
아, 잠깐만.
와.
오, 어, 숨겨둔 게?
아, 내려야 돼. 아!
아, 숨, 숨겨놨어. 아, 나 다크 내려놨어.
아, 예, 알지, 근데.
다크 내려놨어. 아, 근데 너무 뻔했나?
이러면서 열두 시 왼쪽.
어, 열두 시 좋은데?
오? 어? 잠깐만.
일, 일업, 일, 일업, 일, 일업 개사기.
이러고 히드라 앞마당께 열두 시 오면은 바로 다크로 털면서 뮤탈 보는
어, 다크 살았는데?
어, 뮤탈, 아,
뭐야?
것도 큰데? 뮤탈 보는 것도 커, 뮤탈 보는
어, 아니, 아니, 아니.
다크 살았어,
것도.
어, 맞다, 맞다, 맞다.
다크 살았어.
다크 살아있어. 온다, 온다, 온다.
히드라 어떻게 하면 잘못 찍었어. 어, 다크 이제 털면 되는데. 이제 corsair 공업 찍어, 커, corsair, 공, corsair 찍으면 돼.
어그로 제대로
어,
공업이 돼 있어서.
끌었다. 어그로 제대로, 어그로 제대로 끌었다.
무탈 맞잖아. 어, 코세, 야, 뭐, 이미 모으고 있어, 이미.
거의 이겼다, 거의. corsair만 찍으면 되지.
어, 이미 모으고 있고, 드라템이야.
자, 도멘, 도크맨.
도크, 도크, 도크 서거? 도크 서거?
도크, 도크, 그, 도크,
도크 서거? 도크 서거? 도크 서거? 도크 서거? 십 킬!
싹둑. 나이스 도크, 도크.
서거? 서거.
업. 됐다.
이겼다, 이겼다. 와, 다크 존나 잘 떴다, 이번 판.
거의 다 왔어, 거의 다 왔어.
조금만 침착해, 침착해.
이거 이제 뮤탈 몇 개지, 저거?
무탈 여덟 개. 커세어 세 마리, 네 마리째.
아, 공업 안 돼 있는 거 크죠? 아, 공업이 돼 있는 게 크죠?
와, 열두 시 한 번 더 털어.
자, 일단 방. 와, 뭐야.
열두 시 질러 한번 더 줘.
오케이, 빠져주고.
와, 도멘.
터는 척. 커세 네 마리.
이리 치고 저리 치고.
그냥 안 맞아.
와, 결국엔 뮤탈 질러 자르러 오네.
버터가 맵이 길이 많아서.
돌릴 때가 진짜 많네.
아, 많이 죽긴 했다, 질러.
어, 살짝 아프긴 해.
잠깐만. 어.
와, 근데 열두 시간도 안 끝났어!
아, 뭐야!
오, 뭐야?
다크템플러
언제 털었어? 뭐야?
와, 진짜 다크 영웅이야.
나도 낚였네?
아니, 도크 뭐야, 오늘. 아, 도크 진짜 뭔데.
오늘 다크로 다,
아니, 못 보고 있었는데 다 죽어있어. 뭐야?
이십이 킬. 와, 뭐야.
다크로 다 해버렸네.
아니, 어제도 다크로 이겼어, 제동이 형한테, 이렇게.
와, 미쳤다. 이거 한 방 어떻게 막냐?
어.
저그. 드론 째야 되는데.
와, 나, 나, 나도 속았네? 어이씨.
음.
못 보고 있었어, 아예.
자, 드라템 한 방.
오.
오케이. 나이스. 다 녹죠?
어, 공업 커서거든요.
다크 빠져주고.
방업이 돼 있어도 이 정도 커져 있으면 아픈데, 방업 안 돼 있는데 이 정도는.
그니까. 노, 노방업이랑.
와, 저 다크 존나 짜증나겠다.
와, 진짜 짜증나겠다, 진짜.
시야확보도 계속되고.
와, overlord 따, 지지기.
어, 따자, 따자.
그렇지, 그렇지.
아, 네.
안전하게, 아니, 안전하게.
어, 안전하게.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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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안전하게.
미쳤다. 와, 미쳤다.
와, 걔네
어, 왜 이래.
잘해, 잘해, 잘해.
어어, 살짝 빼주고. 템. 아, 근데 한방봉 너무 세요. 너무 강력해, 너무 강력해.
와, 아니, 그냥. 야, 안진마인 이유가 있었네. 개 잘하네.
음.
역시.
후반에, 후반에 게임 좀 말리게 잘했다.
어.
인정.
아, 요새 이래서 그냥 투 해처리를 삼 땡에 바로 펴, 펴야 되는.
자, 오죠. 어, 무타 싹둑, 싹둑, 싹둑 녹아요.
끝났다.
그리고 약간 히드라 맞춤으로 방 이업. 이 방이업 되면 진짜, 어? 템 없어도 쌀만하죠.
어, 뒤에 히드라도 한 번 자르고.
아, 됐다, 됐다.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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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살아라, 제발.
아, 살아. 아, 못 살았네. 죽었네.
괜찮? 병력이 너무 많다. 와, 씨, 물량.
근데 히드라 그래도 은근히 꽤 있긴 한데
어, 아니.
아니, 아니.
템이 없, 템 두 마리 있어요.
인구수 칠십 차이요.
물량이, 토스가, 물량이,
아, 여기서 칠십 차이? 아, 끝났네.
예.
물량이 너무 많아, 너무 많아, 너무 많아.
네, 변수가 없다. 변수가 없어.
삼렉도 돌아갑니다, 이제. 와, 도물량 미쳤다리. 다크 또, 와. 영웅 다크, 이거 아까 그, 다쏜 다크네.
어,
여기. 저 다크 열두 시 한 번 더 터나? 커세어랑?
변수가 없어요.
아, 이렇게 열한 시로 어그로 끌면서 여기까지 잘 도착했기 때문에.
오케이, 싹둑 이십삼 킬.
어, 근데 그냥 안전하게 하네, 안전하게 하네요.
오오오.
이러고 셋이 먹으면서 올라가면 개 좋겠다. 뭔가.
그냥 가만히 있어.
공격 가도 되고 안 가도 되고 그냥 막 그냥 하고 싶은 대로 다 해도 되겠다.
음.
어, 안 갈 것 같은데?
어.
다크 또로, 아, 드론 두 번 땄어요.
와, 저 다크가 존나 짜증나겠다, 진짜.
와.
오늘 도크 했다. 도크 했어 오늘.
계속 지금 드론 하나씩 보는, 멀티 먹으러 그래도 멀티 먹는 게 근데 사실 운영하려고 먹는 건 아니고 토스한테 오길 바라면서 약간 먹는 거거든요.
음, 그치.
오게끔 해서 한번 이제 약간 운으로 받아 먹으면서 이제 영러시로 끝내고 싶어 하는 건데
아, 병력이 너무 넘사벽이라서.
돈 남으니까 이제 이백,
오케이, 오케이. 어, 뭐야? 한 번 더.
와, 또 들어, 또 쓸어? 설마?
이백 채우고 돈 남으니까
와.
이십육 킬.
투포지 중.
야, 이십육 킬.
미쳤네.
영웅 다크였어요. 이러면서 오, 캐논도 육 캐논.
자, 이럴 때 저 뭐하냐.
가자.
이럴 때는 근데 저거 진짜 뭐래도 이제 못 이기죠.
오늘 해피엔딩으로 가자.
해피엔딩이야. 우리 뻐방도 없다. 너무 좋다. 다 잘했다, 다 잘했어, 오늘.
가자, 가자. 오케이, 나이스.
와우. 다크 두 기로 한 사십오 킬 냈죠, 지금.
인정. 오늘 다 잘.
첫 다크가 십팔 킬이었으니까. 저거 온리 빈집? 안 통해요.
아, 템 많아. 아, 템이 네, 다 템 있네.
자, 무탈 다시 찍었는데 솔직히 말하면 이거 템 끊어도 와, 우리 앞마당 병력 진짜.
다 템 있네. 너무 많아. 템스톤.
스톰.
아, 지지 나이스.
수고 수고.
좋았다리.
나이스
아이고, 도멘.
와, <laughs> 근데요 오늘?
도멘. 제가 대깨도 하는데 이유가 있습니다, 형님.
진짜 도멘 왜 이렇게 잘해요, 형님.
기석이 뻐방 풀어서 열심히 했어.
<laughs>
아, 형님 감사합니다, 형님. 도멘 진짜로.
아, 이천 개.